아따, 좀 팔고나에 좀, 이제 많이 좀 더 저가네. 저 우리 저 평동에 저 맹구 형님, 이거 좀 나오세요. 자, 오늘 저 맹구 형님 오세요. 돌미역이 왔는데, 자, 돌미역이 왔습니다. 돌미역, 이게 서생에서 오는 돌미역인데, 이게 한 개 10만 원입니다. 어? 아까 10만 원 근데 네가 왜 그래 잘 안 오? 아까 내한테 10만 원 캤다. 자, 한 개 10만 원인데, 이거 우리 또 그 초대 가수 우리 한 분에게 하나 또 드리고 이래서, 자, 지금 문제 두 개가 남아있는데 추첨 좀 해주세요. 두 개로. 두 장으로. 이거 두 장이네. 32에 정홍칠. 32에 정홍칠. 이거. 21에 김삼선. 자, 한 개. 자, 한, 전달해 주시죠. 전달해 주세요. 누님, 이거 또 못 풀면 안 되는데, 이거 매를 못 풀어 갔어. 야. 햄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저 스폰서 저 명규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해마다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가오고, 저희는 몸수 안 하겠습니다. 자.